안녕하세요. 임팩티브 에이아이의 에이아이 기반 수요 예측 서비스 DEEP FLOW를 소개합니다. 기업들의 재고 손실 경험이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재고가 부족하거나 남으면 기업은 비용이 증가하고 그 누적된 손실은 어마어마합니다. 만약 재고 관리에 실패해서 고객의 수요를 맞추지 못하면 신뢰에 큰 타격을 입게 되고 작업자들은 쉴 새 없이 재고와 발주를 관리하느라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의 근본 원인은 바로 수요 예측의 실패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DEEP FLOW가 있습니다. DEEP FLOW는 고도화된 에이아이 기반 수요 예측 모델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합니다. 저희의 에이아이 기술은 제품의 미래 출고량을 정확하게 예측하여 작업의 정확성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향상시킵니다. 또한 재고 부족과 과잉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여주어 재고 비용을 획기적으로 절감시킵니다. 수많은 품목의 재고와 발주 작업을 자동으로 처리하여 작업 시간을 오분의 일 이하로 단축시키는 놀라운 효과를 제공합니다. DEEP FLOW의 주요 기능은 이렇습니다. 먼저 에이아이 수요 예측 기능. 향후 일 개월부터 십이 개월 후 판매량과 출고량을 예측하고 최적의 재고 수준과 리드 타임을 반영한 최적의 생산 및 발주량을 자동으로 계산해줍니다. 또한 기업의 수익성을 최대한으로 높이기 위한 최적 가격을 도출합니다. 이로 인해 고객사가 얻는 이점은 매우 큽니다. 재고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저희 고객사 중 한 곳은 재고 부족을 사십구 퍼센트, 재고 과잉을 칠십 퍼센트 이상 줄였습니다. 이는 월 십일억 원 이상의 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또한 작업자는 더 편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향료회사는 천오백 개 원료 구매 작업에 매월 십오 일이 걸렸는데 DEEP FLOW를 도입한 후 이 작업의 초안을 단 칠 분 만에 산출할 수 있게 되어 작업 속도가 드라마틱하게 개선되었습니다. 솔루션 도입 즉시 재고 비용을 줄여 영업이익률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DEEP FLOW의 차별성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체적으로 고도화된 에이아이 예측 모델을 통해 우수한 예측 성능을 제공합니다. 저희는 top tier 레벨의 인재들이 에이아이 수요 예측에 선택과 집중하고 있으며 이백여 개의 에이아이 모델과 육백만 건 이상의 데이터를 통해 독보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넘버원 에이아이 prediction DEEP FLOW를 만나보세요. 저희는 임팩티브 에이아이입니다.